안녕하십니까. 파이브지 전문 채널 오지고티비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십사일 월요일 오늘자 시황 말씀드리겠습니다. 코스피는 일 점 삼영 퍼센트 상승을 하였고 코스닥 영 점 육오 퍼센트 상승을 하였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마이너스 영 점 이구 퍼센트 내린 천백팔십삼 점 오영 포인트였습니다. 최근 들어 환율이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그렇기에 코스피 코스닥 시장이 점차 더 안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나스닥 선물지수가 일 퍼센트대 강세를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 시장이나 코스닥 시장 그 흐름을 유지하면서 장 마감하였습니다. 코스닥의 경우 오전 장 시작과 함께 영 점 육칠 퍼센트가량 갭 상승으로 시작을 하였으나 하방으로 마이너스 영 점 이육 퍼센트까지 밀렸습니다. 아홉 시 삼십 분경부터 외국인이 매도를 줄이며 바닥을 잡았고 그 이후 상방으로 올렸습니다. 계속하여 영 점 육영 퍼센트대에서 치열한 공방을 하였습니다. 오늘은 삼성전자가 시장을 이끌었던 하루였습니다. 코스피의 상승폭이 더 컸습니다. 그렇지만은 강세장은 코스닥입니다. 연일 고점을 갱신을 하면서 신고가 영역을 향해 계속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파이브지는 컨택 종목입니다. 오전 아홉 시 사십 분경 발표한 코로나 확진 숫자가 백구 명이었습니다. 이에 따라 파이브지 흐름이 코로나 확진자의 그 숫자에 영향을 받지는 않았습니다. 다음은 파이브지 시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반적 시황으로서 오늘은 일봉상 양봉으로 마감한 종목을 주목하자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파이브지가 전체적으로 약세장이었습니다. 그러한 과정 중에 일봉상 양봉으로 마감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와 같은 종목들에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파이브지 섹터가 크게 상승할 때에는 코스닥 지수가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에서 플러스 영 점 칠 퍼센트 사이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사이 구간에 잘 들어왔으나 파이브지 섹터는 외국인이 코스닥에 들어와야 평소보다 더 큰 시세를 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이 코스피에서는 강한 매수세를 보였으나 코스닥에서 매도를 많이 하였습니다. 그렇기에 파이브지 섹터가 잘 올라갈 수 없었던 부분입니다. 오늘은 기간 조정 형상입니다. 지금이 강한 매집 찬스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매수 시 또는 물타기 시에는 전량 매수를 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아닌 사분의 일 매수 기법을 사용하십시오. 그것이 무엇이냐면은 예를 들면 물타기를 하실 경우 자신이 갖고 있는 종목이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내릴 시에 그 종목에 투자할 수 있는 현금에 사분의 일씩 넣는 것입니다. 마이너스 삼 퍼센트 내렸을 때 사분의 일, 또 마이너스 삼 퍼센트 내렸을 때 사분의 일, 또 마이너스 삼 퍼센트 내린다면 사분의 일, 이렇게 분할로서 넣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해야 되느냐? 그 이유는 적절한 매수가가 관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하락하여도 매수가가 낮춰지기 때문에 하나 두렵지 않습니다. 내릴 시 오히려 물량 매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thank you입니다. 저가 매수를 하였으므로 상승 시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에이스테크, 다산네트웍스, 서진시스템, 지금 주가 흐름이 약하더라고 하더라도 폭등할 때는 굉장히 크게 시세를 냅니다. 그렇기에 개인들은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무섭기 때문입니다. 들어가면 물릴까봐 잘 들어가지 못합니다. 따라서 소액으로 하시는 개인들은 지금이 정확하게 매집 타이밍입니다. 정책주, 시대주는 주가의 폭발성 모멘텀도 강하며 안정적입니다. 이러한 정책주, 시대주 파이브지입니다. 자연스레 고수익으로 따라올 것입니다. 파이브지 대장주들이 하루 이틀 안 가서 불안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순환하는 경우에 더 큰 상승 랠리가 있을 것이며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일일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 오전장으로서 장 시작과 함께 파이브지 종목들이 상승을 하였으나 이후 많은 종목들이 음봉을 그리기 시작하며 하락 추세를 그렸습니다. 그 와중에 오전장 주도주로서 머큐리, 코위버, 대덕전자가 있었습니다. 이들이 파이브지 상승 모멘텀을 이끌었습니다. 오후장 들어서는 그 하락폭을 줄이면서 일부 양봉으로 전환하기도 하였습니다. 비에이치가 좋은 상승 흐름을 보였습니다. 다음으로 종목 분석하겠습니다. 강세 종목으로서 비에이치, 코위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약세 종목으로서는 윈스, 기가레인, 에이치에프알, 에이스테크가 약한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먼저 비에이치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사 점 칠영 퍼센트 상승을 하였고, 코위버 역시 이 점 육팔 퍼센트 좋은 흐름 보여주었습니다. 그 밖에 뭐 대덕전자도 이 점 팔삼 퍼센트 좋은 흐름 보여주었습니다.
약세 종목으로서는 윈스, 기가레인, 에이치에프알 에이스테크가 있는데 윈스와 같은 경우에는 오늘 마이너스 삼 점 오오 퍼센트, 기가레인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삼 점 사 퍼센트, 에이치에프알 마이너스 삼 점 이구 퍼센트, 에이스테크 마이너스 이 점 칠칠 퍼센트, 뭐 대한광통신도 마이너스 삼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러나 뭐 윈스, 기가레인, 에이치에프알, 뭐 대한광통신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최근에 상승분이 컸기 때문에 약간의 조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에이스테크 같은 경우에는 최근 기간 조정 중입니다. 지금 물량을 소화 중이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시면은 언제든지 튀어오를 수 있습니다. 대장주 흐름 보시겠습니다. 에이스테크, 쏠리드, 서진시스템, 오이솔루션 등이 있는데요. 먼저 에이스테크 같은 경우에는 오늘 하락률 마이너스 이 점 칠칠 퍼센트 기록하였습니다. 쏠리드는 오늘 상승으로 전환을 하였고, 서진시스템 그리고 오이솔루션 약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산네트웍스와 이노와이어리스도 마이너스 일 퍼센트 초중반 정도의 하락을 보였고, 에이치에프알은 마이너스 삼 점 이구 퍼센트, 최근 상승분이 컸기 때문에 일부 조정이 있었습니다. 케이엠더블유 영 점 삼오 퍼센트 소폭 상승하였고, 알에프에이치아이씨는 마이너스 이 점 영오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기본적으로 에이스테크, 쏠리드, 서진시스템, 오이솔루션, 다산네트웍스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경향이 큽니다. 그 중에 오늘 쏠리드가 오늘 상승으로 마감을 하였습니다. 오늘 상승 흐름으로 전환시킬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노와이어리스, 에이치에프알, 케이엠더블유, RFHIC 같이 주로 움직입니다. 그러기에 위 섹터들이 지난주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번 주 이 위 섹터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꽤 큽니다. 주목해야 할 부분입니다. 에이스테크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트가 너무 괜찮습니다. 지금 완벽한 기간 조정 중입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에이스테크 같은 경우에는 이만 육천 원 그리고 삼만 오천팔백 원 이 부근에 지금 박스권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박스권 중간, 딱 중간 지점에서 이십일선을 오늘 터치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가 흐름이 이십일선 터치 후 그 흐름은 보통 에이스테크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십일선 터치 후 강한 상승에 한번 시세 흐름을 터뜨렸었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에이스테크가 완만하게 이십일선을 터치하였기 때문에 그 상승분 언제 에이스테크가 다시 강한 상승 흐름으로 돌아설지, 강한 장대 양봉을 세울지 그것을 이제 지켜봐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에이스테크는 물량 매집 중이라 볼 수 있으며 오늘 이십일선 제대로 터치하였습니다. 시장에 관심이 들어올 것입니다.
서진시스템 역시 차트가 괜찮습니다. 오만 삼백 원에서 계속 매수 물량이 들어가며 지탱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단기 조정 구간입니다. 에이스테크, 서진시스템, 쏠리드 당장 내일이라도 튀어오를 수 있는 차트 모양이 괜찮습니다. 대한광통신 사천이백 원 지지선 확인하고 깨질 시 매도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알에프텍 같은 경우에는 만 이천사백 원이 깨질 시 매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진 보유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쏠리드 물량 소화 과정 중입니다. 오늘 상승 전환을 하였습니다. 이전에도 오일선 진입을 시작으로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오일선 터치 제대로 하였기 때문에 한번 관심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산네트웍스 단기 박스권 만 이천오백 원에서 만 오천오백 원입니다. 전 고점이 만 오천오백 원을 뚫으면 대시세가 터집니다. 다산네트웍스 역시 쏠리드, 에이스테크와 함께 움직이는 종목이기에 쏠리드가 오늘 상승 전환한 것을 보면 다산네트웍스 역시 조만간 좋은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같이 살펴봤던 코위버, 지금 계속하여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단기 이격이 조금 벌어졌지만은 그렇기에 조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은 종목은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이 반드시 가지고 가는 종목으로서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코위버는 양자암호 통신망 구현에 있어서 선도적인 기업입니다. 이와 같은 양자암호 통신망은 통신망이 증가할 시 필요적으로 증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코위버 역시 좋은 종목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파이브지 뉴스입니다. 오늘 종합 파이브지 뉴스로서 먼저 삼성전자가 티에스엠씨를 제치고 퀄컴향 파이브지 에이피칩 전량을 수주하였다고 합니다. 지금 최근에 이런 파이브지 관련해서 네트워크 반도체 관련해서 계속해서 파이브지 지금 수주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퀄컴향으로 이제 파이브지 안테나 케이블을 이제 납품하는 업체가 있습니다. 어, 비에이치와 디케이티입니다. 관련해서 참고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산업통상자원부와 한국산업기술진흥원이 지금 전략기술형 국제공동 알앤디 사업을 공고를 하고 총 여덟 개 부분의 지원 분야를 사전 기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여덟 개 분야는 차세대 디스플레이 용 이제 양자점 발광 소재, 소자를 기술 이 부분, 그리고 반도체 생산, 이유브이 화학 이런 광학구조 설계, 소재와 기술 이런 부분, 다음 자율주행 부분, 인식 센서 신호 처리 검증 기술, 다음으로 작업용 로봇과 이제 작업자 이렇게 협력형 제조 셀, 스마트 이제 로봇을 말하는 거겠죠. 스마트 공장. 다음으로 나노 패턴 정밀 분석용 삼 차원 형상 imaging 기술, 그리고 바이오, 이런 미래차, 국방 환경 분야 광대역 이미지 센서, 이런 상용 양산화 기술, 그리고 파이브지, 식스지 통신 모뎀 기술, 그리고 자율주행 차량용 반도체 고정형 센서 개발. 정부는 이와 같이 여덟 개 분야 가운데 최종적으로 네 개 과제를 선정해서 지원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 정부가 차세대 이제 산업으로서 이렇게 여덟 가지 섹터를 이렇게 나눴는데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파이브지가 다수 속해 있다라는 것입니다. 파이브지는 아예 이렇게 별도의 섹터로도 있지만은 이런 나노 패턴 정밀 분석용 삼 차원 형상 이미지, 이것도 파이브지를 기반으로 이제 들어갈 것이고, 작업자와 작업용 로봇 간 이런 협력형 스마트 공장, 스마트 로봇 이런 부분도 파이브지 기술을 통해서 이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미래차, 그리고 자율주행 이런 부분 역시 파이브지를 이용해야 가능할 수 있는 산업 분야입니다. 그리고 이 자율주행 기능 향상 위한 인식 센서, 이것도 역시 파이브지. 이렇게 보시면은 이 여덟 가지 섹터 중에서 결국에 파이브지를 다 기반으로 움직입니다. 파이브지가 결국에 이제 차세대 산업, 이런 차세대 산업에 있어서 핵심 분야라는 뜻입니다. 차세대 산업에서의 핵심 분야. 이렇게 파이브지가 뭐 하루 이틀 내려갔다 하더라도 그것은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단타 하루 이틀 만에 매수 매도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물론 문제가 있겠지만은 파이브지는 제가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장기적으로 보는 것이 더 좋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이렇게 파이브지는 시대적 흐름으로서 계속 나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호재거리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으로 더 큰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재선이 됐을 때에는 이 파이브지 섹터가 굉장히 강세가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이제 상대방 경쟁자인 바이든이 된다면은 이제 친환경 관련 섹터가 우선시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재선에 성공한다면은 국내에서는 파이브지 섹터가 굉장히 크게 부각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런 것이냐? 파이브지 인프라 구축이 트럼프 대통령이 이제 집권 이 기의 어젠다입니다. 가장 크게 이제 주축으로서 삼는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세계 최고 파이브지 통신망 인프라 구축을 선언하였습니다. 그렇기에 최근 들어 삼성전자가 미국 통신사 버라이즌에 이렇게 파이브지 이동통신 장비 납품 계약을 하였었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재선에 성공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파이브지 부품이 다시 한번 삼성전자에 많이 납품하는 기업들이 생길 것이므로 그에 따라 삼성전자 향해 납품하는 수혜주들도 굉장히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갈 것입니다.
따라서 트럼프 재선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파이브지를 최대 공약으로 세웠기 때문에 이 파이브지는 또 대중국과 중국과 지금 경쟁에 있어서 파이브지를 지금 계속 화웨이 배제를 시키면서 미국이 앞서 나가려고, 그리고 자국의 통신을 네트워킹을 보완하려고 계속해서 파이브지, 파이브지 지금 계속 이런 상황입니다. 바이든 후보가 당선된다면은 신재생 에너지가 관련주인데요. 그것은 왜 그러느냐? 바로 바이든 후보는 파리 기후협약에 재가입을 할 것이고 청정에너지 연구개발 이런 알앤디 사업에 대규모 투자를 하겠다는 것이 바이든 후보의 공약이기 때문입니다. 파이브지는 바이든 후보가 된다고 해서 소외될 것이라고까지는 보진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바이든 후보 입장에서도 신재생 에너지에 더 큰 수혜가 있겠지만은 바이든 후보 입장에서도 이 파이브지 관련 부분을 소외한다면은 전체 네트워킹, 전 세계적으로 네트워킹 분야에서 그렇다면 미국이 뒤처진다는 것인데, 그것을 과연 바이든 후보가 감내하고서 파이브지를 소외시킨다? 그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렇기에 파이브지는 당연히 갈 수밖에 없는 것인데, 트럼프 대통령이 된다면은 그 상승세나 상승폭이 엄청나게 클 것이고, 그리고 바이든 후보가 된다면은 그 폭이 좀 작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음은 증권가 리포트와 소식입니다. 대신증권에서 와이솔에 대한 이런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파이브지 폰 보급 확대 및 삼성전자 스마트폰 변화로 인해 그 수혜를 예상한다고 하였습니다. 목표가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전략 및 코멘트 하겠습니다. 왜 대장주를 잡아야 하는가? 대장주는 그 섹터를 선도합니다. 대장주가 무너진다면은 그 섹터 자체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하루 이틀 대장주가 내렸다고 해서 그 대장주가 무너진 것이 전혀 아닙니다. 더 큰 시세를 내기 위한 건전한 조정일 뿐입니다. 계속하여 말씀드리지만은 파이브지, 이 섹터는 시대주이며 정책주입니다. 시대적 흐름에 따라 나아갈 수밖에 없는 섹터입니다. 그리고 항상 알고서 매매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자신의 매수 종목에 대한 믿음이 생깁니다. 일봉으로 내렸다고 하더라도 절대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주봉으로 확인하시면은 우상향으로 잘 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대세주 정책주 절대 일희일비할 필요 없습니다.
파이브지는 scalping, 단타도 가능하지만 이렇게 대시세의 흐름을 타고 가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갖고 가시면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위 영상은 매수 매도의 의견을 내는 것이 아니라 파이브지 내 관심 종목들의 분석, 뉴스 점검 등을 하는 것입니다. 투자의 책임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모두 성공 투자하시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